오래전 아내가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뒤 혼자서 힘겹게 어린 딸을 키웠다. 그러나 몇 달 전 딸마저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너무 괴로우면 눈물도 나오지 않는다고 하던데 정말 눈물이 나오지 않았다. 일도 하지 않고 매일 술을 마시며 잠만 잘 뿐이었다. 그날도 역시 나는 TV를 틀어놓은 채 멍하니 누워있었다. TV에서는 캐롤이 흘러나왔다. 딸이 떠난 뒤로 시간이 얼마나 흐른 건지 벌써 크리스마스였다. 아, 크리스마스. 나와는 상관없는 일 아닌가? 한참 자고 있는데 누군가 서서 나를 쳐다보는 느낌이 들었다. 잠결에 바라본 그것은 사람이 아닌 것만 같았다. 그리고 정체불명의 그것이 나에게 말했다.
축하드립니다. 당신은 선택받은 행운아입니다. 선물로 당신의 소원을 무엇이든 이루어드리겠습니다.
선물? 그렇다. 오늘은 크리스마스다. 모든 것을 잃은 내가 불쌍해서 산타클로스가 찾아왔나 보다. 나는 순간 망설였다. 하지만 소원을 결정하는 것은 그리 오래 걸리진 않았다. 아내도 나와 같은 마음일 것이다. 딸을 만나고 싶습니다. 그 말이 끝나자마자 눈꺼풀이 무거워지면서 잠에 들었다. 잠결에 산타클로스의 웃음소리를 들은 것 같기도 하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 산타는 사라지고 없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집안을 둘러봤으나 아무도 없었다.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 같다. 그저 꿈을 꾼 것인가? 허탈한 마음에 멍하니 소파에 앉아 TV를 켰다. TV에서는 오늘 새벽부터 여자의 유괴 사건이 계속 발생하고 있다는 속보가 나오고 있었다. 세상이 참 무섭게 변해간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현관문 앞에서 여자아이들의 울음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분명 이 소리는 한두 명의 것이 아니었다. 그때 귓가에 즐거운 듯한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메리 크리스마스.
해석. 남자는 내 딸이 아닌 그냥 딸이라고 말했다. 산타로 보이는 그것은 세상 모든 딸을 남자에게 데리고 오고 있다.